그런데요, 그들에게 죄인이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지만 사랑해 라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이신영입니다. 오늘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개신교에서 동성애는 정말 뜨거운 주제 같습니다. 차별금지법과 함께 맞물려서 동성애를 어떻게 보는 것이 바르게 보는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많이 오고 갑니다. 보수적인 기성교회들에서는 대부분 성경을 근거로 삼아 동성애는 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성경을 다르게 해석하면 동성애를 죄라고만 볼 수 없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나누는 책도 성경에 나온 동성애에 대한 구절에 대한 해석을 제공하는 책입니다. 자, 바로 이 책, 김진호 목사님의 성서와 동성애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김진호 목사님은 제가 얼마 전에 나눈 대형교회와 웰빙 보수주의라는 책의 저자이기도 하십니다. 우리나라 대형교회에 대해 분석한 그 책도 참 좋습니다. 아직 그 영상 안 보신 분이 계시면 여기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동성애를 다루는 세 개의 성경 구절에 대한 해석을 이야기합니다. 사사기, 로마서, 레위기의 말씀을 그 말씀이 씌어진 당시의 사회 모습과 함께 살펴봄으로써 그 진정한 의미를 드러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먼저 사사기 십구 장의 말씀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과 비슷한 분위기를 냅니다. 다만 소돔과 고모라와 다른 점은 레위인의 첩이 폭도들에게 제물로 주어졌다는 점이지요. 저자는 이 부분에 대해 왕국이 되기 전 부족 간의 세력 다툼의 일환으로 읽어냅니다. 두 번째, 로마서 일 장의 이야기는 그 당시 유대교의 현황과 로마의 문화를 함께 살펴봄으로써 순리대로 쓰지 않는 것이 동성애가 아니라 성폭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레위기 이십 장의 이야기는 레위기가 기록된 당시의 시대상을 함께 살펴보면서 그 의미는 곧 권력형 성폭력을 가리킨다 라고 주장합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책을 직접 보시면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책을 직접 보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천십육 년 사일육 총선을 분석하면서 기독교에서 동성애에 대한 이야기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살짝 엿봅니다.
보수 정치 세력과 함께 정치 세력화하는 기독교의 모습을 분석합니다. 그러면서 이천십육 년 사일육 총선에서 기독교가 다양하게 도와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보수 정치 세력이 참패한 원인을 바로 동성애에서 찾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저자의 다른 책 웰빙 보수주의에 대한 담론의 연장선에서 반동성애가 그 구호의 크기에 비해 대형교회 교인들에게 크게 호응을 받지 못함을 지적합니다. 저자는 거기에서 더 나아가 퀴어한 사회를 꿈꾸면서 이야기합니다. 어, 퀴어라는 단어가 가진 뜻이 기괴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기괴하다라는 뜻을 가진 퀴어의 시각을 통해 다르게 보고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음, 시월 초에도 동성애에 대해 다룬 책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박경미 교수님께서 쓰신 책이고 혹시 안 보신 분 여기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책에서도 동성애에 대해 이야기하는 성경 구절을 다르게 읽어내거든요. 그런데 이 책은 그 책보다 그 당시 사회상에 더 집중해서 읽어냅니다. 그리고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 박경미 교수님께서 가장 반동성애적이라고 하신 로마서 일 장을 반성폭력으로 읽어냄으로써 반동성애 프레임에서 벗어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과연 우리가 바르게 성경을 읽고 있는 것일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옳다, 저것이 그르다 쉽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성경적이라며 은근히 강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읽는 시선을 조금만 다르게 하면 완전히 다른 해석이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문자대로 이해해야 한다는 사람들도 자신에게 불리한 구절들은 손쉽게 다른 시선으로 해석해서 실천을 피해 나가잖아요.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우리 입맛에 맞게 성경을 읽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가진 것을 모두 팔아 어려운 이웃에게 나눠주라는 말씀은 뭐 지켜보려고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아니, 깊이 고민도 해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서는 장래도 팽개치고 주님을 따르라고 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과연 우리 주변에 얼마나 있는지. 아, 물론, 물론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꼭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로 드는 생각은 정말 동성애가 죄이고 우리는 그것을 세상을 향해 선포해야 하는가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어, 이 책의 의견을 받아들인다면 동성애가 죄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박경미 교수님의 책에서도 어, 비슷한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 있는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동성애가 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 의문이 좀 듭니다. 물론 동성애가 죄던 아니던 그들을 사랑하고 함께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그들에게 죄인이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지만 사랑해 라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다가오는 사람들을 과연 신뢰하면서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어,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을 어떻게 읽고 해석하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솔직히 음, 동성애 이야기는 하기가 제일 껄끄러운 주제 중 하나입니다. 서로의 의견 차이가 아주 극명하게 나타나기도 하죠. 그리고 그 차이를 포용하고 함께하는 것이 불가능해 보일 정도로 서로 배척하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그런 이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무래도 좀 많이 부담스럽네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함께 나누는 것은 이렇게 나누지 않으면 고민조차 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서입니다. 어렵고 부담스러운 주제이지만 함께 나누고 고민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고민조차 하지 않고 그냥 그렇다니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고민하고 의견을 나누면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할 때 그것이 진짜 우리 자신의 신앙이 되고 또한 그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함께 고민하고 나눔으로 신앙이 성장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